안녕하세요. 경아쌤이에요. 大家好，我是京儿老师。 친구가 무슨 이야기를 했어요? 고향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이 책은 무슨 내용이에요? 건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我们今天要一起学习的是表示关于、对于的语尾에 대해서的用法。与名词结合使用，表示关于、对于某个主题，后面常常接말하다、이야기하다、생각하다、공부하다、설명하다等动词。可以省略名词에 대해서的서，变成名词에 대해，比较偏向正式书面语的感觉。 역사, 습관，名词的最后一个字，不管没有尾音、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습관에 대해서, 에 대해서 前面接名词，关于、对于的意思。后行句常常接말하다、이야기하다、생각하다、공부하다、설명하다等等。这个连接语尾常用在报告、演讲、新闻、论文、教科书等等。我们一起说说看关于韩国文化。한국 문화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名词에 대해서的서可以省略，可以说한국 문화에 대해 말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한국 문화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해요. 건강을 지키려고 운동을 열심히 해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在说关于什么呢？ 운동 습관, 运动习惯。名词最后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운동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요. 이름은 나비예요. 나비는 아주 귀여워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반려동물, 宠物。最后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반려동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행을 좋아해요. 작년에는 일본에 갔고 올해는 한국에 가고 싶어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여행 경험과 계획, 旅行的经验和计划。名词的最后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여행 경험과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말마다 친구와 같이 농구를 해요. 농구는 제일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좋아하는 운동, 喜欢的运动。名词的最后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좋아하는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학보다 과학을 더 좋아해요. 특히 실험하는 시간이 재미있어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좋아하는 과목, 喜欢的科目。最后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에 대해서. 좋아하는 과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我们还有一起看一下类似的文法。에 대한，你要使用这个文法的话，需要一个、两个、两个名词。关于对于前面的名词的后面的名词的意思。건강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关于健康的，后面还有需要名词哦。관심이 관심关心关注。
점점 越来越 커지고 있습니다. 正在变大增加。关于健康的关注正在逐渐的增加的意思。한국 역사에 대한 책을 도서관에서 빌렸습니다. 한국 역사에 대한 关于韩国历史的后面还需要一个名词哦。책을书 도서관에서 在图书馆 빌렸습니다. 借了。我在图书馆借了一本关于韩国历史的书。大家都有考过托福考试吗？托福考试的阅读31题到33，就是关于什么名词的内容？ 무엇에 대한 내용입니까? 关于什么内容呢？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像例句一样，请选择适合的。我们一起看一下例句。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내일은 금요일입니다. 这个例句是关于什么的内容呢？第一，친구朋友；第二，요일星期；第三，가족家人；第四，날짜日期。大家找得到答案吗？这例句的关键词是목요일，还有금요일。목요일跟금요일是星期几呢？大家都记得星期一到天吗？월、화、수、목、금、토、일。목요일是星期四，금요일是星期五。对，它是关于星期的内容。请你们来先找找看答案。 무엇에 대한 내용입니까? 저는 18살입니다. 제 남동생은 12살입니다. 这里的关键词是什么呢？对，18살，18岁，12살，12岁。 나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말에 공원에서 자전거를 탑니다. 가끔 친구하고 축구도 합니다. 你们要注意看的是，자전거를 탑니다. 还有축구도 합니다. 骑脚踏车，还有踢足球。关于什么的内容呢？对，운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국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这里的关键词是 봄, 여름, 가을, 겨울, 春夏秋冬。关于四季的内容， 사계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는 간호사입니다. 언니는 선생님입니다. 这里的关键词是간호사, 护士, 선생님, 老师。关于什么的内容呢？对，职业, 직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술 시간에 한국 화가를 배웠어요. 这个句子可以用今天学习过的文法吗？先找一下名词，한국 화가。 미술 시간에 한국 화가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행 계획에 대해서 발표했어요. 这个句子可以用今天学习的文法吗？两个名词，那我们可以使用에 대한. 여행 계획에 대한 발표를 했어요. 请你们来改改看。 선생님께 한국어 문법을 질문했어요. 这个句子我们可以改成关于名词。 한국어 문법. 선생님께 한국어 문법에 대해서 질문했어요. 수업 시간에 쇼핑할 때 쓰는 한국어를 배웠어요. 这里的名词比较长哦。 쇼핑할 때 쓰는 한국어. 수업 시간에 쇼핑할 때 쓰는 한국어에 대해서 배웠어요. 발표에서 한국 전통 의상을 소개했어요. 关于韩国传统服装， 한국 전통 의상. 발표에서 한국 전통 의상에 대해서 소개했어요. 친구가 한국 명절을 설명해 줬어요. 关于名词， 한국 명절. 친구가 한국 명절에 대해서 설명해 줬어요. 我们把这个两个句子改成名词에 대한名词看看。 기후 변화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先找一下两个名词，기후변화还有공부。 기후 변화에 대한 공부를 했어요.
장래희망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找一下两个名词，장래희망还有이야기。 장래희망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我们今天一起学习的是表示关于对于的语尾에 대해서的用法。大家辛苦了，수고하셨습니다。